안녕하세요. 오늘은 SKT 해킹 당했잖아요. 요거 오늘 위약금 면제가 확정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SKT 쓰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자료를 보시면은 보안을 강화하겠다 이런 얘기 있는데 뭐 크게 상관없고 저희는 요거를 보셔야 돼요. SKT 모든 고객한테 8월달 통신요금을 50% 할인해 줍니다. 그냥 SKT 쓰고 계시면은 자동으로 반값 할인 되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연말까지 데이터를 50기가로 추가로 줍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SKT를 계속 쓸 거야 그러시는 분들은 요금 할인은 어차피 한 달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고 이 데이터 50기가 추가 주는 거를 잘 쓰셔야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한 달에 데이터를 50기가를 안 써. 그러면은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요금제를 조금 낮춰가지고 50기가를 받아서 요것만 연말까지 쓴다, 요런 느낌으로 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참고로 데이터 50기가 주는 거는 요금제 모든 요금제가 아니라 표준 요금제라든지 제외되는 요금제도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표준으로 요금제를 바꿔서 50기가를 받아서 써야지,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티데이 50% 할인 이런 거 더 하겠다, 뭐 크게 의미 없고, 이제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약정 고객 해지 위약금 면제, 요것도 다 해주는 건 아니고요. 4월 19일부터 7월 14일 사이에 해지한 사람들한테 위약금을 면제해준다. 내가 만약에 5월달에 6월달에 위약금을 내고 해지를 했으면은 환급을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SKT 해지하신 분들도 꼭 위약금 받을 수 있는 거 있는지 확인하시고 환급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월 14일까지만 위약금을 면제해주니까 7월 14일 이전에 통신사를 바꾸셔야 된다. 꽤나 빡빡해요. 10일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위약금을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거에 궁금하잖아요. 그거는 7월 5일에 SKT 홈페이지에서 환급 대상 그리고 내가 얼마를 환급 받을 수 있는지 조회가 가능하니까 요거 확인하시고 7월 14일 이전까지 번호 이동 같은 걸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에 SKT를 해지하신 분들이 6개월 이내로 다시 SKT로 가입을 하시면은 내가 이전에 쓰던 가입 연수 그리고 멤버십 등급 같은 거를 복구를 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사실 잘 쓰면은 괜찮을 수 있다. 그래서 7월 5일에 SKT 홈페이지에서 내가 지금 해지했을 때, 내가 지금 KT나 LG나 알뜰폰으로 통신사를 변경했을 때 얼마를 위약금을 내야 되고 얼마를 환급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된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7월 14일까지 번호 이동을 해야 되냐, 통신사를 바꿔야 되냐. 자, 근데 우리가 핸드폰을 개통할 때 공시지원금이 있고 선약이 있잖아요. 근데 선약은 사실 크게 의미는 없고 내가 공시지원금을 받았으면은 웬만하면 옮기시는 게 맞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해서 내가 통신사를 바꿨을 때 뱉어내야 되는 위약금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냥 그거를 온전히 SKT에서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핸드폰을 30만원, 40만원, 50만원 싸게 산 것처럼 될 수가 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위약금이든 뭐든 SKT에서 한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만 면제를 해줘도 저는 무조건 통신사를 바꾸는 게 맞다. KT든 LG든 알뜰폰이든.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면은 요거는 제가 뽐뿌에서 지금 본 건데, 요분은 할인 반환금이 52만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SKT를 해지하거나 번호 이동을 하면은 52만원을 뱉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공시지원금 약정으로 개통을 했고요. 그리고 요 요금제 유지 기간 185일 요게 지났기 때문에 요 52만원을 SKT에서 면제를 해준다. 그러면 이분은 핸드폰 그냥 50만원 싸게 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위약금 면제 조회하시면은 50만원을 면제해주겠다 이렇게 뜨겠죠. 그래서 우리가 핸드폰 개통할 때 이런 식으로 개통이 포함 뭐 6개월 동안은 요금제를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요 기간이 지나지 않은 사람들은 SKT를 나가기가 조금 애매하다. 무조건 공시지원금 받으신 다음에 요 유지기간 6개월 정도죠. 요게 지나시면은 웬만하면은 다른 통신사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선약이야. 그래도 선약도 뭐 잘 때려보면 위약금이 10만원, 뭐 20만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그냥 넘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약금 면제는 사실 공시지원금으로 타신 분들이 무조건 넘어가셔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저라면은 요 위약금 면제해주는 기간 안에 통신사를 이동해서 위약금을 면제받아요. 그러면 저는 일단 핸드폰을 뭐 50만원, 60만원 싸게 산 거예요. 공시지원금을 면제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2주일 있다가 다시 SKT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있던 가입 연수 멤버십 등급 같은 거 원복을 해주기 때문에 공시지원금 많이 환급받는 분들은 무조건 통신사를 옮겼다가 다시 오세요. SKT로. 뭐 안 오셔도 되고. 그렇게 하면은 그냥 몇십만 원을 공짜로 받아가는 느낌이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월 14일까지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뭐 알뜰폰이라든지 요즘에 통신사 이동하기 쉬우니까 빠졌다가 다시 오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내가 SKT가 싫으면은 그냥 빠져서 알뜰폰이나 뭐 다른 통신사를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내가 통신사 이동을 할 건데 요금제를 어떤 거로 이동을 해야 되냐? 그거는 제 채널에 내일 올라올 겁니다. 제가 이렇게 알뜰폰 요금제도 정리해 드리잖아요. 매달. 원래 7월달 거 지금 올려야 되는데 이슈가 터졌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올리고 내일 SKT 유저들이 개통할 만한 알뜰폰 요금제랑 KT 에이지 요금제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4일까지는 아마 좋은 요금제가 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은 가만히 있어도 다른 통신사로 옮길 거기 때문에 KT나 LG나 이런 데서 좋은 요금제를 낼 필요는 없다. 뭐 그런 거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내가 위약금 면제 대상이면은 무조건 옮기시는 게 맞다. 특히 공시로 타신 분들은 뭐 50만원, 60만원 나오는데 통신사를 안 옮기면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